어, 따뜻하고 너무 좋다. 그치?
IC카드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
MD홍 히터로 따뜻하게 보내세요. 히터를 가동합니다. 풍량 10단.
응, 따뜻해. 우와, 바람 엄청 따뜻하다. 응, 따뜻하고 너무 좋다. 그치, 여보?
이번에 MD용 무시동 히터를 달았거든요. 이렇게 계기판이 있고 여기서 바람이 나와요. 엄청 따뜻해. 리모컨이 있어서 이렇게 풍량 조절할 수 있어요.
풍량 8단, 풍량 4단.
4단 했거든요. 4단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엄청 따뜻해요. 와, 신세계예요, 진짜. 너무 좋아. <laughs> 밖에 너무 춥지? 엄마, 안에 너무 따뜻하지? 그지? 아이고, 이뻐. 따뜻해? 제가 지금 에코플로우 배터리를 쓰고 있거든요. 이 배터리가 무시동 히터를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전기장판이나 조리도구들은 에코플로우를 사용하고 무시동 히터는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MD용 배터리가 있었거든요. 120A짜리 그걸 이용해서 지금 무시동 히터를 작동을 했어요. 오늘 저녁은 한우 곱창 전골입니다. 맛있겠죠? 배고파. 빨리 먹어야겠어. 양념이 배이게 이렇게 비벼 놓을 거예요. 이렇게.
물 더 줘? 추울까봐 데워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따뜻해. 그래서 그냥 먹으려고. 짠! 맛있다. 탱글탱글하죠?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짠. 밥을 먹어요. 밥을 싸왔는데. 맛있어. 밥 싸왔어요. 좀 차가운데 여기 말아 먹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짠. 너무 귀여워. 귀여워. <laughs> 배터리가 방전됐어.
너 뭐 먹어? 구석에서 간식 찾았어? <laughs> 귀여워. 해 뜬다. 어제 전기가 나가가지고 바닥이 완전 냉골인 거예요. 그래서 이불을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잤어. 지금 무시동히터 때문에 공기는 진짜 따뜻하거든요. 무시동히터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진짜 얼어 죽을 뻔했어 어젯밤에. 응. 그치 봄아. 어제 따뜻했지? 그래도?
이렇게 끓여놓으니까 꼭 사약 같다. <laughs> 예, 차는 지금 엄청 따뜻해요. 짠! 거품을. 아이고. <laughs> 앉아. 엄마 앉아. 앉아. <laughs> 아, 너 코 물면 어떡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이리 와. 야, 너 왜 이렇게 잘 치는 거야? 엄마 힘들게.
히터를 종료하고 있습니다. MD홍 히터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